안녕하세요, Raycat입니다. 아무래도 모든 제품이 그렇듯이 언박싱을 안하고 하면 좀 섭섭한 게 있어서 언박싱을 안 하려고 하다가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게 어떤 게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dual screen을 따로 신청을 해서 받았죠. 기프트팩 앱을 통해서. 이번에도 다른 사전 예약 사은품은 기프트팩 앱을 통해서 수령을 받지만 단말기하고 dual screen은 이번에 기본 구성품으로 같이 패키지로 포함되어 옵니다. 박스를 빼서 보면 좀 두껍한데 이렇게 dual screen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단말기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예, 늘 그렇듯 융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닐에는, 이 비닐 커버에는 LG V50 ThinQ가 가진 특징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프론트 카메라 3200만 화소의 카메라, in-display fingerprint, 즉 디스플레이 지문인식, 그리고 dual screen detachable, 구글 어시스턴트 버튼을 가지고 있다고 나오죠. 퀄컴 스냅드래곤 855를 내장하고 있습니다. 퀄컴 스냅드래곤 855가 엑시노스보다 저는 조금 퍼포먼스가 더 잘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체감상 느낀 거지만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랑 램 차이는 나지만 퍼포먼스는 꽤 잘 나옵니다. 오로라 블랙이라고 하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푸른빛이 좀 감돕니다. 이건 이전에 한번 제가 단말기를 보여드렸고, 그렇다면 단말기 외에 다른 구성품은 뭐가 있을까? 여기는 투명 케이스가 하나 같이 들어있네요. 젤리 케이스입니다. 2, 3,000원짜리 젤리 케이스 같은데 투명 케이스를 기본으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젤리 케이스를 하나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안쪽에는 fast charge 충전기, 고속 충전용 충전기, USB 케이블, 충전용 케이블, 그리고 이어폰. 이어폰은 이전과 동일한 이어폰이 들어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패브릭 소재로 똑같습니다. 버튼도 똑같고 볼륨 버튼이 있고 통화할 때 쓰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어폰은 동일한 번들 이어폰입니다.
그동안 LG 스마트폰에서 구성품이 빠져 있었던 게 케이스는 따로 넣어주질 않았는데 이번엔 케이스가 따로 들어 있습니다. 뭐 비싼 건 아닙니다. 이게 보면 안쪽에 좀 느낌이 오돌도돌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도트 패턴이 보입니다. 자세히 보면 여기 점이 찍혀 있어서 도트 패턴이 보입니다. 자, 단말기 구성품. 자, dual screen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들으셨습니다. 이게 되게 안 빠집니다. 왜 이렇게 안 빠지지? 아, 반대로 빼야 되는데, 반대로 빼야 되나? 아, 맞네요. 반대로 빼야 되는데 제가 엉뚱한 뺐네요. 훨씬 반대각이 크죠. 거울 느낌이 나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사용설명서 있고 이 안에 바로 충전용 젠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그동안 LG 스마트폰에서 구성품 중에 USB-C to 젠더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젠더가 없습니다. 젠더가 없고 스마트폰 케이스를 주네요. 케이스를 주고 간단한 사용설명서와 유심핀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지금까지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어쨌든 LG V50 ThinQ와 dual screen unboxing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